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로나민, 우루사, 박카스의 숨겨진 해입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신 제품들이죠. 지난번에 제가 인사돌 이가탄 했잖아요. 네, 거의 뭐 이 세 제품도 아마 모든 국민이라면은 근데 우리가 이런 농담하죠. 뭐 이거 모르면은 이북에서 내려왔다고. 네, 그럴 정도로 모든 국민이 알고 있는 그런 제품이죠. 공통점은요, 다 피로 회복제라는 겁니다. 지난번에 이가탄, 인사돌이 잇몸에 대한 약이었잖아요. 이번에는 피로 회복제라고 이제 선전되고 있는 거고요. 끊임없이 정말 쉬지 않고 광고를 보게 됩니다. 이렇게 광고를 쉬지 않고 할 수 있는 이유는요, 이 제품들이 의사의 처방 없이 구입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거든요. 의사 처방 있는 것은 광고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의사 처방이 필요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지속적으로 광고를 할 수 있는 거죠. 이 세 제품의 한번 주장을 들어볼까요? 아로나민부터 말씀드릴게요. 아로나민 뭐 익히 들어보셨죠? 네, 피로 물질. 네, 피로 물질을 활성 비타민으로 배출한다. 이게 이제 주된 광고고요. 주된 주장이고요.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를 합니다. 아로나민을 복용한 날과 복용하지 않은 날의 차이를 느껴보세요. 이렇게 이제 자신 있게 주장을 합니다. 이게 이제 아로나민이고요. 자, 그럼 우루사는 어떨까요? 네, 이 광고 들어보셨죠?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피로는 간 때문이야. 웃으시죠? <laughs> 제가 이렇게 잘 못합니다. 여하튼, 네, 간 피로가 이제 주된 효능이라고 하고요. 이제는 피로하게 살 필요가 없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게 이제 우루사고요. 박카스는 어떨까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세상 사는 게 피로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풀려라 피로. 나를 아끼자, 나를 충전하자. 네, 다 피로 회복이죠. 그러면은 아로나민, 우루사, 박카스의 정체를 한번 살펴볼까요? 아로나민은요, 비타민 B군, 비타민 C, 그리고 비타민 E의 복합체입니다. 다시 말하면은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바로 그 멀티 비타민이죠. 그런데요, 활성 비타민이라는 말을 써요. 네, 그러니까 활성이란 말을 쓰니까, 아, 이거 내 몸을 활성화시키는구나. 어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내 몸을 활성화시켜서 활성 비타민이 아니고요. 비타민의 제형이 활성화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 활성화되어 있다는 그 뜻은 뭐냐면은 몸에 들어가면은 이용률, 흡수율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 것보다는 높다. 이게 이제 활성 비타민이라는 뜻입니다. 우루사는요, 네, 이게 이제 거의 이제 단일 성분인데요. 제일 중요한 성분이요, UDCA라고 합니다.
영어로 ursodeoxycholic acid. 좀 어렵죠? 여하튼 네, 그 앞에가 이제 우루사랑 비슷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루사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이 UDCA는요, 간질환자의 간 기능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제형은요, 일반 의약품으로는 이게 이제 광고에 나오는 거죠. 50mg, 25mg 있고요. 이게 전문 의약품도 있어요. 그러니까 의사의 처방을 받아야만 복용할 수 있는, 거기는 300mg 또는 200mg 이렇게 두 가지 제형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박카스를 볼까요? 박카스는요, 주 성분이 카페인, 그리고 준 비타민인 타우린, 이노시톨, 그리고 카르니틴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있죠. 이 박카스는 이제 두 가지 제형이 있는데요. 하나는 박카스 D, 이게 이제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거고요. 하나는 박카스 F, 이거는 이제 편의점에서 살 수 있는 박카스입니다. 뭐 근데 두 개가 크게 다르지는 사실은 않습니다. 단지 이 허가만 다른데요. 박카스 D는 일반 의약품, 박카스 F는 의약외품이라고 불립니다. 의약외품. 의약외품이면은 이게 이제 사실 복용하는 약은 아니거든요. 대부분은 복용하는 약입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치약, 그다음에 뭐 소독제, 아니면은 뭐 살충제, 이런 것들이 이제 의약외품인데, 비타민 중에서 용량이 낮은 것, 요거도 이제 일반 의약품, 약품으로 분류하지 않고요. 의약 외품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박카스 F의 비타민 함량이 적기 때문에 의약 외품으로 분류돼서 편의점에서 살 수가 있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주된 주장인 피로회복 효과에 대해서 볼까요? 사실 그 피로회복 효과가요, 들어있는 약물의 약리작용일 수가 없습니다. 전부 다요, 광고의 심리효과입니다. 이 광고를 듣고 야, 그럴듯해, 여기서 오는 거거든요. 하나씩 볼까요? 아로나민에 들어있는 비타민. 네, 요새 사람들은 비타민 부족한 사람이 거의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요. 뭐 아프리카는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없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일하게 부족한 비타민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B군, 비타민 C, 비타민 E 어느 것도 부족하지 않다는 거죠. 설사 부족하다고 하더라도요, 이 비타민을 복용했다고 복용한 날과 복용하지 않은 날의 차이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움직이지가 않거든요. 약리작용으로는요, 하루 만에 달라질 수가 없다는 거죠. 네, 그러면 우루사를 볼까요? 이제 간 피로라고 하는데요. 왜 간에 대해서 얘기할까요? 예, 왜 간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과거에는 정말 간 질환이 많았어요. 요새는 그런 뭐 B형 간염에 의한 간 질환 이런 게 별로 없거든요. 요새 간에 대해서 걱정하는 건 전부 다 술입니다. 네, 술 때문에 내 간이 나빠지지 않았나 이런 얘기는 이제 아마 상식적으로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러면 술 때문에 간이 나빠져서 내가 피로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게 전혀 아닙니다.
뭐 술이 역할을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술 때문에 필요한 게 아니고요. 그게 아니라 내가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즐겁게 술을 마셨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즐겁긴 했지만 그게 머리가 즐거운 거지 뇌가 즐거운 거지 그 자체가 또 하나의 과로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회식이 뭐 1시간, 2시간, 3시간 이게 즐겁긴 하지만은요, 내 몸으로 와서는 굉장한 과로라는 거죠. 술 마시고 내가 그 다음날 피로하다, 이게 술 때문이 아닙니다. 뭐 물론 지나치게 마시면 그럴 수도 있지만은 그거는 술의 직접적인 효과고 그게 간 기능을 떨어뜨려서 그게 필요한 거는 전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요, 간 기능이 정말 나쁘다고 하더라도 뭐 저는 뭐 수없이 그런 사람을 보죠. 간 기능 이제 수치로 나옵니다. 들어보셨죠, 여러분들? SGOT, 뭐 SGPT, 감마 GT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급성 간염이 되면요, 이게 뭐 1000, 2000, 심한 경우에는 10,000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 그 정도 되면은 네, 피로감이 와요. 그런데 뭐 500, 뭐 100 이런 정도는 전혀 피곤하고 관계없거든요. 우루사는요, 뭐 간 기능이 500인 걸 갖다가 뭐 100으로 떨어뜨렸다 이런 기능은 있어요. 네, 그랬다고 하더라도 그게 피로를 일으킨 게 아니기 때문에 간 기능을 개선했다고 이 피로가 없어지는 게 전혀 아니죠. 네, 세 번째가 이제 박카스입니다. 박카스의 주성분은 준비타민 그리고 이제 카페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준비타민이 피로 회복 효과가 전혀 없습니다. 네, 카페인은 이제 뇌를 자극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반짝할 수는 있어요. 네, 그런데 30mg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것은 커피 한 잔보다 못합니다. 커피 한 잔에는 최소한 50mg, 100mg 이런 정도의 카페인이 들어있거든요. 커피 한 잔 마시는 그 효과보다도 오히려 못하다는 거죠. 그것도 각성 효과입니다. 피로 회복 그 자체가 아니고요. 아로나민, 우루사, 그리고 박카스. 여기에 이제 숨겨진 해가 있습니다. 그 숨겨진 해는 뭐냐면은 피로 회복제잖아요. 네, 피로 회복제인데 알고 보면은 그게 다시 피로의 원인이 된다는 거죠. 이게 첫 번째 해입니다. 두 번째는요, 여기에 심리적으로 중독이 된다는 겁니다. 네, 결과는 어떻게 돼요? 사실은 피로의 악화죠. 어떤 이해가 안 되실 테니까 하나씩 다시 보겠습니다. 피로의 원인. 네, 피로의 진짜 원인은 첫째가 힘듦과 지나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뇌과로거든요. 생각을 많이 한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이제 하루에 제일 많이 하는 것들, TV, PC, 스마트폰, 이게 뇌를 많이 쓰게 하기 때문에 또 과로한 거고요. 세 번째가 비숙면, 그러니까 숙면을 못하는 것, 그리고 쉬지 않음, 이게 피로의 주된 원인입니다. 그런데 이 원인을 그대로 두고 심리적인 효과로 이게 반짝하게 만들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이러면 되겠구나 해서 원인은 어떻게 되겠어요? 원인은 점점 점점 지속되거나 아니면 악화되겠죠.
그래서 원인이 지속되니까 피로감을 느끼고, 피로감을 느끼니까 피로회복제를 찾고, 피로회복제를 찾으니까 원인이 지속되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악순환이 되는 거죠. 악순환이. 이게 이제 첫 번째 악순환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심리적인 중독이라는 건데요. 마약을 생각해 보면 아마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내가 이 정도의 불편함이 있었는데 마약을 먹으면은 어떻게 돼요? 신납니다. 이만큼 내가 올라가죠. 그러다가 마약 기운이 떨어지면은 다시 내려갑니다. 그런데 원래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요. 그보다 더 못한 대로 내려가요. 이만큼 또 내려가거든요. 다시 여기서 또 약을 또 합니다. 그러면 또 올라갔다가 또 내려가는데 또 이전보다 못하게 내려가요. 점점 점점 어떻게 되냐면 심리적인 중독이 되면은 나한테 맨 처음보다 더 통증 내지는 고통이 커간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다시 반짝하고, 그러니까 중독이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피로회복제도 그런 심리적인 중독의 성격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더 피로를 느끼게 되고, 그래서 더 피로회복제를 찾고, 이거에 악순환이 되는 거죠. 이 또한 또 악순환입니다. 이 두 개를 합쳐져 가지고, 물론 뭐 그렇게 마약같이 그렇게 크게 해가 되진 않습니다만, 이게 척척척척 쌓여 가지고 내 피로를 더 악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 악순환을 한번 끊어 보겠습니까? 네, 이 끊어보는데 2주가 걸립니다. 그동안에 늘상 아로나민을 복용하셨고 우루사를 복용하셨고 박카스를 매일 드셨다면은요, 2주만 끊어보세요. 네, 그러면 압니다. 2주 끊어보면은요. 네, 그러니까 첫 주가 제일 힘들어요. 끊어보면은 뭔가 이상해요. 왜냐면은 다 그게 보충을 해줬기 때문에 끊으면은 이게 더 찾게 되고 더 필요한 것 같고 더 힘들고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게 일주일 동안 그렇습니다. 물론 더 과로는 하지 말으셔야죠. 그러니까 과로의 정도는 다 똑같다고 치고 일주일 갖다가 약 없이 지내보시라는 겁니다. 일주일 동안은 더 크게 느껴지는데요. 일주일이 지나면 이게 회복이 돼요. 네, 그래서 점점 점점 괜찮아져 가지고 2주 정도만 딱 해보시면은요, 이거 필요 없네. 네, 박카스 필요 없네. 또 우루사 필요 없네. 아로나민 필요 없네. 이걸 바로 느끼시게 됩니다. 이게 딱 2주밖에 안 걸립니다. 피로를 진짜 해결하는 방법은요, 물질이 아닙니다. 네, 그게 훈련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2주간 끊어보기 한번 해보시고요. 바로 이어서 닥터유가 늘 말씀드리는 내 몸맘 회복 훈련, 쉼 숙면 훈련, 둔감 훈련, 그리고 TV, PC, 스마트폰 줄이기, 요것만 해보세요. 아로나민, 우루사, 박카스로서는 도저히 얻을 수 없는 편안함과 기력을 다시 되찾게 됩니다.